안녕하세요. 박서준입니다. 자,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이때 한번 쫙 오르고 나서 최근까지 계속 떨어지고만 있었는데 지금 매도하시면 그냥 손해만 보는 바보입니다. 세력들이 이번 주에 비트토렌트 차트 시원하게 쫙 올릴 겁니다. 제가 이렇게까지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요, 오늘 아침에 제가 직접 받은 세력들의 자료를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손해보지 말라고 이 자료 가지고 빠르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. 제가 여러분들 어디서 매수 매도하셔야 더 수익을 보실 수 있을지를 이 영상에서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집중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구간에서 매집이 폭발적으로 늘어날 거고 이후에 한번 개미털기가 싹 나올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세력들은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한 번에 폭등 후 꼭 이렇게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입니다. 여러분, 비트토렌트는 떡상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이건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대체 무슨 근거로 이게 떡상할 수밖에 없냐? 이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유명한 구글의 비트토렌트라고 검색하셔도 아마 옛날 기사만 있지 최근 기사는 별로 없을 겁니다. 이 비트토렌트 코인 변동성은 결국 다 세력들이 만들어내는 겁니다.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매수매도 타이밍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업비트 차트가 그대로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그럼 왜 세력들이 폭등하고 왜 하필 비트토렌트에 집중하는지, 왜 하필 고래들이 이렇게 폭풍 매집을 했고 이런 상승하는 그래프를 그리고 있었던 건지 그 이유를 바로 말씀드리자면 바로 lockup 일정 때문입니다. Lockup 해제가 뭔지는 투자하시는 분들 다 아실 겁니다. 그쵸? 매도를 할 수 있게끔, 특히 뭐 개인도 아니고 세력들이 대량으로 매도할 수 있게끔 물량을 풀어주는 겁니다. 그럼 이제 하나 의문이 생깁니다. 물량이 더 풀리면 가격이 더 떨어지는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죠. 그 수요와 공급 원리 아시죠? 아무튼 그래서 악재가 아니냐 하실 텐데 오히려 반대입니다. 왜냐면 자, 생각을 해보세요. 물량을 풀어주고 이제 고래들이 매도를 많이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러면 세력들은 싼 값에 팔고 싶을까요? 아니죠. 당연히 비싸게 팔고 싶어 할 겁니다. 그래서 일부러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부러 가격을 잔뜩 펌핑을 시켜놓고 있는 겁니다. 얘네가 lockup이 해제되는 그 일정에 맞춰서 이미 올려놓은 가격대로 팔고 나가는 겁니다. 그럼 그거 힘없는 개인 투자자들은 그냥 가만히 앉아서 설거지 당하는 겁니다. 이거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는 건가 하실 텐데 비일비재합니다. 뭐 단기간에 엄청나게 폭등 나왔던 코인들 있죠. UX링크 아르고 이런 거 다 똑같아요. 옛날에 리플도 똑같은 짓 했다가 공론화 됐었습니다. 이런 게 정말 비일비재하다 이겁니다. 여기 알고리즘 시세 조작, lockup 해제 이런 게 다 똑같은 일이란 말인 겁니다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비트토렌트 코인도 결국에 이 재단 lockup 일정에 맞춰서 정말 역대급으로 올려놓고 다 빼버릴 겁니다. 요즘 정말 많이 보이는 수법인데 빗썸이 유독 심하긴 합니다. 업비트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격이 이렇게 된 거고요. 여기서 이제 lockup이 풀리는 순간 여러분들 이 비트토렌트 그냥 개떡락합니다. Lockup 해제 전에 엄청나게 정말 50배까지도 올릴 수 있습니다. 특히 시총 작으면 그냥 올리는 거 1도 아니거든요. 아무튼 lockup 해제 전에 펌핑시키고 lockup 해제를 시키는 순간 나갈 거다.
결론은 우리는 그 일정 맞춰서 재단과 세력이랑 같은 타이밍에 이들이 가격을 엄청나게 올려줬을 때에 딱 팔고 나가자는 거예요. 대체 언제까지 물려 계실 겁니까? 계속 개미털 때 다 털리고 계시지 말고 이번에는 좀 같이 수익 먹고 나가자 이겁니다. 이렇게 대응 안 하고 그냥 가만 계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69%까지 찍힐 동안 꼼짝없이 당하셔야 합니다. 절대 이런 거 당하지 않으시고 안전하게 매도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일정이 가장 중요하겠죠. 이 재단과 세력의 락업 해제가 언제 나오는지, 그럼 그 전에 얼마까지 올릴 건지, 목표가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깔끔하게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릴 겁니다. 이거 그냥 일반인들은 솔직히 못 알아냅니다. 근데 여러분 저 아시잖아요. 저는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발행될 때부터 활동한 사람입니다. 커뮤니티도 운영 중에 있고요. 저는 이 락업 해제 일정이랑 목표가까지 딱 알아왔습니다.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4460-0694. 이 번호로 숫자 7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문자 답변 드리겠습니다. 제가 직접 연락드릴 건데요. 저는 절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. 순수하게 이 정보 궁금하신 분들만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이 락업 해제 일정과 목표가 깔끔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